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여러분의 미래와 진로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생활교양 영역인 상담심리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담심리 과목은 교양 과목 중 심리학 과목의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일반 선택 과목인 심리학을 심화 확장한 과목으로 2015 개정고시회 과목으로 개발됐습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에는 출제되지 않으며 상담심리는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이해하여 자신과 타인의 건강한 발달과 적응에 도움을 주는 과목입니다. 다음으로 상담심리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상담심리를 최소 2단위에서 최대 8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 2학년 1학기, 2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3학년 1학기, 2학기에도 이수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상담 심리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상담 심리를 통해 개인의 심리를 이해하고 개인 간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수단으로 상담의 필요성과 상담 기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간의 마음과 행동의 심리를 인식하는 종합적 역량을 함양하게 됩니다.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특히 상담 심리는 나와 타인을 이해하고 마음과 행동을 인지하여 인간의 건강한 발달에 도움이 되는 과목으로서 심리 상담 분야 및 교육 분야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 상담 심리는 교양 과목이므로 패스, 페일로만 입력되고 석차 등급은 일체 산출되지 않습니다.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 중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성장한 모습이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 사항에 기재됩니다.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1학년에서 교양 과목을 이수한 후 심리나 상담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학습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상담 심리 과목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